50억짜리를 80억 주고 사셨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이렇게 사셨을까? 분명히 어떤 이유가 있겠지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을 보니까 네, 자, 사례 분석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자, 방이동에 있는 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위치 먼저 보시면은 방이역에서 초역세권이고요. 자, 학원가 안에 있는 곳입니다. 대지가 106평이고 연면적이 300평이고 약 한 30년 이상 된 건물입니다. 76억에 4월 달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얼마나 감정가가 나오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감정가는 60억이 나왔어요. 그리고 본 건물은 76억에 거래가 되었다는 겁니다. 지금 불황기이기 때문에 지금은 감정가가 시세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시세보다 상당히 비싸게 거래가 되었어요. 20% 이상 비싸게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연면적이 296평인데 연면적은 그래도 괜찮은 편입니다. 하지만 건물이 오래되었고 엘리베이터가 없기 때문에 임대 수익률이 상당히 낮아요. 2% 중반인가 나왔습니다, 이게. 그러면 나중에 뭐가 문제냐면 exit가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단 비싸게 샀고, 그리고 임대 수익률이 낮고, 그냥 땅 가격 올라가는 것밖에 답이 없다는 거예요. 자, 지가 상승이 물론 인플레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지만 이제는 그 지가 상승만 보고 투자한다는 거는요, 우리가 주식에 멋모르고 투자해서 그냥 오르기만을 기다리는 거와 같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렸죠. 마찬가지로 지가 상승 투자는요, 막연한 투자예요. 언젠가 올라가겠지 라는 투자죠. 그래서 이런 투자를 하시면은 절대 안 되신다는 거예요. 이제는요. 장충동입니다. 동대 입구역 초역세권이고요. 먹자 상권에 있습니다. 동대 입구역은 장충체육관이 있고 서울 신라호텔 여기 있고 호텔이 여기 있죠. 입지가 상당히 좋고 넘어가면 바로 동대문이에요. 그래서 외국인들도 꽤 있는 곳이고요. 60평이고 건물이 177평, 92년도 매매 금액 47억이고 4월 달에 거래가 되었어요. 시세는 67억이 나왔습니다. 자, 본 건물 얼마 거래가 되었죠? 47억에 거래가 되었죠. 자, 47억에 매입됐고, 자, 20억 정도 싸게 샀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과연 이게 20억 정도 싸게 샀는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요 건물입니다. 요 건물. 요 뒤에 건물, 요 앞에 게 아니고. 그래서 건물 모양이 반듯하지가 않습니다. 이 넓은 도로에서 이 건물이 보이긴 하나 이 건물에 좀 가려져 있죠. 그래서 싸게 샀지만 20억이나 싸게 샀다라고는 보여지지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주변에 한 시세를 좀 봤어요. 왜 이렇게 싸게 거래가 됐을까 하고 봤는데 주변 매각 사례를 보니까 건물이 1억 1천에 거래가 되긴 됐더라고요. 재작년에. 오래된 건물이고요. 근데 이게 이제 7,800이니까 싸게 되긴 됐죠. 근데 땅 모양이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요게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의 시세보다 한 10% 정도 이제 싸게 샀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이 건물을 제대로 살리려면은요, 요 앞건물, 요 22번지를 매입해서 하게 되면 땅이 반듯해지고 제대로 된 반듯한 코너가 되죠. 이렇게 했을 때 새로 짓게 되면 굉장히 가치가 높게 평가가 될 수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조그만 게 감정가가 한 10억이 나왔어요. 20억 줘도 자, 뒤에 건물을 싸게 샀기 때문에 충분히 이 건물은 굉장히 메리트 있는 건물이다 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곳은요, 여기 파라다이스 호텔이 여기 이제 들어오는데요. 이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다 파라다이스 호텔을 짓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규모로 지금 짓고 있고, 그 옆에 있고, 여기가 지금 이제 외국인 수요도 많고 해서 상권도 상당히 좋은 곳이고 때문에 요것만 이제 같이 매입해서 건물 새로 짓게 된다면 굉장히 높은 가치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건물이라고 평가가 됩니다. 다음은 송파동입니다. 자, 송파동 위치부터 보도록 할게요. 송파나루역에서 도보로 약 한 5분, 6분 거리에 있고요. 자, 이면에 있습니다. 이 건물인데 일단 주택가입니다. 유동인구가 전혀 없는 것. 자, 근데 근생 건물이에요. 제가 봤을 땐 4억으로 매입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게 상권이 없기 때문에 임대료를 제대로 받기 쉽지 않거든요. 자, 왜냐하면 대지가 91평이고 연면적이 200평이에요. 용적률이 166%밖에 못 지어진 건물입니다. 대지가 91평이면은요, 최소 한 250평 정도 나와야 되는데 196평에 유동인구가 없는 곳이죠. 상권 없는 곳이기 때문에 임대료 받는 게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1층을 상가로 받을 수도 없는 곳이고, 상부층에 사무실을 놓게 되면 한두 개 층은 공실 감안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임대료도 제값 받기 어렵고, 그러면 결국 이 건물이 거래가 되었다는 거는 4억으로 사용하려고 매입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 겁니다. 다음에 답십리동입니다. 자, 위치는 답십리역. 자, 5호선에서 초역세권이에요. 장안평역 다음이 답십리역이고, 그 다음에 마장역, 왕십리역이 있는 곳이고요. 지금 요 길 건너편에 지금 1600세대 2027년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좀 많이 개선이 될 수 있는 그런 지역이고, 이 건물인데 일단 대지가 104평이고 연면적이 370평, 상업지역인데 매매 금액이 80억이에요. 이면도로에 80억이고 굉장히 오래된 건물이 거래가 되었는데 감정가를 보니까 50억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50억짜리를 80억 주고 사셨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이렇게 사셨을까? 분명히 어떤 이유가 있겠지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주변을 좀 보니까 자, 이 건물이 이제 거래가 되었는데 이 앞 건물이 이게 나와 있더라고요. 예, 8,900에 건물이죠.
아, 그러니까 이 건물주가 이거를 샀거나 아니면 건물주가 이 두 개를 사서 이걸 사면 대로변을 효과를 보거든요. 그러면 얘가 7,700에 사도 괜찮죠. 예, 대로변 시세가 지금 거의 뭐 8,000, 9,000 이상이니까 대로변 가격이 되니까. 그리고 출구에 나오자마자 앞에 있잖아요. 또 상업지역이고. 아, 그래서 이게 거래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다음은 삼성동이고요. 위치는요, 선릉역에서 도보로 자 1분 거리 초역세권, 자 코너에 있어요. 자, 이렇게 생긴 건물입니다. 코너. 딱 봐도 임대료는 좀 안 나오겠죠. 수익률은 한 2.5%가 나오더라고요. 저희 매물이 이게 있었거든요. 2.5%가 나오니까 강남의 평균 수익률이 2% 초반이잖아요. 대로변에 입지 좋은 데는 2% 초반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땅 가격이 높기 때문에. 그러면 얘는 수익률은 평균보다 좀 잘 나왔고 입지가 좋았고, 100억에 평당 2억 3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감정가 96억 나오죠. 감정가로 굉장히 잘 거래가 되었다라고 할 수 있어요. 다만 임대 수익률이 낮기 때문에 이 건물을 매입하신 분은 분명히 현금을 좀 많이 끼고 투자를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제가 등기부를 봤는데 아직 등기부가 넘어가지 않아서 대출을 하기는 못했는데, 그렇지 않으면 사실 수익률이 2.5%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많은 대출을 낄 수가 없기 때문에 최소 50% 이상의 현금을 주고 매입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다음은 이제 석촌동이고요. 고분역에서 자 도보로 1, 2분 거리. 자, 그리고 대로변 바로 이면에 코너입니다. 입지가 상당히 좋아요. 78평인데 입지도 좋지만 연면적도 253평, 건물도 좋아요. 용적률도 250% 다 찾아서 먹은 건물입니다. 3종에 2006년도 거기다가 엘리베이터까지 있어요. 예, 건물 꽉꽉 채워졌고, 네, 매매 금액이 65억에 거래가 되었는데 감정가도 64억이에요. 정말 잘 산 겁니다. 야, 이코치, 아니 지금 불황인데 감정가로 매입을 하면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자, 입지 좋은 곳은요, 사실 감정가로만 사도 굉장히 잘 산 겁니다. 감정가가 지금 시세거든요, 지금 현재. 근데 입지가 좋은 데는 매매 금액이 좀 더 감정가가 높아요. 입지가 좋으니까 수요가 두텁죠. 살 사람이 많기 때문에 내가 싸게 안 팔려도 감정가로만 팔려도 충분히 팔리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감정가로 팔았기 때문에 굉장히 잘 매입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입지가 좋은 데는요, 이렇게 감정가로 투자를 하셔도요, 전혀 손색이 없어요. 건물도 이렇게 반듯하잖아요. 이 사거리 코너에 있고 손볼 게 뭐 얼마나 있겠어요. 뭐 내부 계단 복도 뭐 페인트 정도만 하면 되지 돈 들어갈 일도 별로 없고, 초역세권의 사거리 코너에 송판대 감정가로 아주 훌륭하게 잘 사셨죠. 저희가 한 건 아닙니다. 자, 마지막 이제 매각 사례입니다. 약수역에서 초역세권, 입지가 상당히 좋아요. 거의 뭐 10초, 20초 거리니까요. 약수역은 6호선, 3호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그리고 6, 7분 거리에 자 5호선도 있어요. 자, 트리플 역세권까지 될 수가 있는 곳입니다. 입지가 좋은 곳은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감정가로만 사도 훌륭하다. 그런데 연면적을 또 봐야 되는데 연면적까지 훌륭해요. 대지가 91평인데 연면적이 346평이에요. 지금 건축물 대장상은 0%로 나와서 용적률이 안 나오지만 얘 무조건 250% 이상 나옵니다. 그래서 연면적도 굉장히 훌륭한 건물이고, 대신 다만 승강기가 없는 게 단점이긴 해요. 승강기 하나 놓으면 되죠. 그리고 매매 금액이 68억, 감정가로 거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입지가 좋은 데는요, 여러분들 감정가만 사도요 그냥 싸게 잘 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다 연면적까지 받쳐주기 때문에 임대 수익률도 굉장히 많게 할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만 설치하면 얘는 68억 기준으로 4.5% 나오는 수준이 됩니다. 왜냐하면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제값 받을 수 있고 건물도 깔끔한 편이에요. 건물 이렇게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률 높여서 갈 수 있고, exit 할 때도 수익률 한 3% 맞춰놓고 한 90억 정도 exit가 되는 건물이죠. 그래서 이렇게 매각 사례까지 자 살펴보았습니다. 네. 자, 오늘 좀 빨리 끝났는데 요 하나만 더 좀 볼게요. 역삼동에 있는 건데요. 자, 신논현역과 강남역 그 중간에 있어요. 자, 여긴데, 자, 여기는 이제 언덕백이죠. 그래서 일종 전용 주거지역, 2층 이상 올릴 수가 없는 곳입니다. 여기에 신축 건물이 거래가 되었고요. 대지가 120평, 연면적이 263평, 지하 2층에 지상 2층, 2022년 신축 건물이에요. 자, 일종 전용 주거 지역이라서 용적률을 100% 이상 못 짓는 곳입니다. 매매 금액은 121억이고요. 4월에 거래가 되었고 감정가는 103억이 나왔어요. 감정가보다는 다소 높은 금액에 거래가 되긴 했는데, 다만 여기 보면은 추정가 건물 가격이 262평인데 14억밖에 인정이 안 됐어요. 자, 2년밖에 안 된 신축 건물이기 때문에 지하 2층으로 팠기 때문에 10억 정도 더 공사비 해도 됩니다. 그러면은 113억이 감정가 되거든요. 그러면 거의 감정가 수준으로 거래가 되었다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이 강남역을 요 일종 전용 주거 지역을 투자할 때는요, 여러분들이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 땅을 아주 싸게 사서 신축을 하거나 아니면 이런 신축 건물을 매입을 하려면 반드시 지하 2층을 파야 됩니다. 층고를 높게 해서 성큰을 놓고 지하 2층으로 파야지 연면적이 높아서 통임대를 맞출 수가 있어요. 강남역에 여기가 이 단독주택, 고급 단독주택이 많기 때문에요, 통임대가 잘 돼요. 그래서 이런 IT 업체나 이렇게 다 통임대거든요. 이게 다 통임대로 하려면 지하 2층으로 해서 지상 2층, 총 4층 규모로 층고를 높게 해서 지어야 됩니다. 참고로 이제 요 건물을 제가 한 8년 전에 매입을 해드렸습니다. 예, 매입을 아주 싸게 평당 한 3천 정도에 매입을 해드렸고, 제가 요거를 이제 디벨롭을 해드렸어요.
원래 이분이 이 공사를 짓기 전에 그러니까 지하 1층에 지상 2층으로 지어서 2층은 주택으로 지으려고 그랬어요. 자기가 거주하면서 뭐 밑에 임대 주고 이렇게 사용하려고 했는데 제가 뜯어 말렸죠. 그래서 지상 2층, 지하 2층으로 층고 높게 해서 해갖고 이렇게 제가 디벨롭을 해드렸습니다. 지금은 이것도 뭐 한 120억 정도 가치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먼저 지어지고 이렇게 나란히 지어졌습니다. 자, 여기까지 매각사례 살펴보았습니다.